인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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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장 어떠셨습니까? 중간에 한번 변동성이 나왔었죠? 네. 준 삼 단계로 수도권 지역만 코로나 방역 대비해서 준 삼 단계 이제 격상을 했죠. 네. 완전 삼 단계는 아니고 하여튼 그것 때문에 좀 주식장이 좀 출렁거렸고, 그 다음에 또 아베가 뭐 사임한다고 그래서 갑자기 애국주들이 폭등을 하는 그런 변동성이 나왔습니다. 어, 저는, 어, 지난주에 그 다날 샀던 게 오늘 좀 급등이 나와줘서 오늘 수익 실현했습니다. 수익 인증해드립니다. 좀 적은 금액입니다. 한 팔십구만 원 투자해서 중간에 이제 전고 돌파하는 거 보고 원래 한 육십만 원 정도 썼는데 제가 한 이십만 원 넘게 다시 전고 돌파할 시점에 어, 이쯤이죠. 제가 이쯤에서 이제 산 거죠. 추가를, 추가로 산 거죠. 이, 여기 있어, 여기서 이 근처에 샀다가, 이 근처에 샀었나요? 예, 이 근처에 샀다가 추가로 사서, 뭐 금액은 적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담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전고 돌파하는 거 보고 이제 한 방이, 한 방 나오지 않겠는가 했는데, 원래 다날이 보니까 상한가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상한가에 일부 매도 걸어놨던 걸 그냥 다시 다 팔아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적은 금액으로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주말에 소고기 좀 사 먹겠습니다. 네. 하여튼 혹시 또 다날 제가 그때 동영상 올려서, 어, 저를 참고해서 어, 매수하셔서 오늘 단기 수익을 내시거나 보유하신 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장 보겠습니다. 어, 오늘 장 보면 이제 코스피 종합 주가입니다. 네, 어떠십니까? 이십일선 아직 이탈 안 했습니다. 그럼 아직까지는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떻습니까? 코스닥도, 어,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그냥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괜찮습니다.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해줘도 각자 개별 종목은 올라갈 건 다 올라갑니다.
장이 이 주, 지, 종합지수가 보합한다고 해서, 어, 다른 종목들이 다 보합이 아니고 갈 종목들은 갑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들이 가끔 이제 상한가도 나와주고, 오늘 음, 이제 다날이 좀 폭등도 해줬고요. 네. 하여튼 다날 이십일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그리고 제일약품. 아, 참 어제 좀 점쟁이처럼 예언 좀 해봤지만 틀렸네요. <laughs> 인정하겠습니다. 예. 금요일이라 약한 건지. 네. 월요일날 아직 오일선 위에 있습니다. 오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오일날 이런 양봉 기대해 보고요. 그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한 시기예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육십일선은 좀 완만하게 가는데 이십일선이 밑으로 방향을 틀면 안 돼요. 각도가 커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제일약품은 오일선 위에서 계속 놀거나 급등이 안 나오더라도 어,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바로 회복을 해줘야 되는 그런 양상이 나와야 이십일선이 어, 데드가 안 나오게끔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틀어줘야 또 제삼 차 사-, 음, 상승을 기대하는 거죠. 네. 어, 하여튼 다음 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신풍 신일이 좀 더디면 그 다음에 이제 제일이 좀 많이 폭등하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제일도 같이 더디네요. 네. 하여튼 다음 주 다시 한번 기대해 보고요. 그 다음에 엔케이맥스, 아, 좀 실망이지만 막판에 그래도, 어, 상, 플러스로 끝났고 오일선은 약간 이탈을 한 것 같아요. 네. 천육백, 아, 만 육천삼백오십 원이 오일선인데 오십 원 이탈했네요. 하여튼 뭐 그 정도는. 그리고 제가 여기 거놓은 지지선, 이 지지선은 아직 이탈 안 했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지선 이 정도 돼야겠죠. 두 번째 지지선도 한 이 정도 돼야겠고, 삼 차 지지선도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아, 제발 여기까지 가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 저는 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이십일선이 밑으로 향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 오일선 위로 회복해주고 다시 이십일선 위에서 놀, 놀아줘야 이 이십일선이 위로 가게끔, 육십일선도 지금 수평으로 가는 걸 천천히 완만하게 또 상승으로, 그리고 이 백이십일선도, 그 다음에 여기 일 년선도 이렇게 해서 여기 사백팔십일선을 뚫어주고, 그래서 정배열로 가줘야 돼요. 그래야 대세 상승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야 삼만 원도 넘어보는 그런 시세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여튼 좀, 아, 엔케이맥스는 참 편안하게 하지를 못하네요. 여기까지는 참 편안했었는데, 네. 중간중간 아주 그 기로에서 사람 애간장 녹여요. 엔케이맥스. 하여튼 다음 주는 선전하길 기대합니다. 네. 덱스터, 나의 사랑 덱스터. 뭐, 뭐 더 이상 말 필요 없죠. 여기 추세선 이탈하지도 않았고요. 네. 이제 여기는 지금 이십일선이 이렇게 좀 밑에서 노니까 이게 꼭 바뀌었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틀 동안 이렇게 음봉 크게 노니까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래도 덱스터는 지금 일 년선 아래고요. 일 년선 아래고, 지금 보시면 여기 골든 났다가 데드 났다가 골든 났다가 데드 났다가 몇 번 반복하고 이렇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아니, 백, 저 백, 저 일 년선 아래에서는, 어, 그 이십일선 데드 나는 건 아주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일 년선 위에서 이렇게 데드가 날 경우는 이제 심상치 않은 거니까 그때 이제 조심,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저가권이니까 이거는 어차피 반복하면서 갈 거니까 일 년선 아래에서는 크게 시-, 많이 저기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요 추세선만 잘 이, 저점을 이탈했느냐, 지지선 이탈했느냐, 그것만 보시면 되는 거니까요. 예. 네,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그려놨죠? 이렇게 박스권으로 하시면 된다고. 아, 제가 현대모비스 할까 하다가 저는 이상하게 우량주는, 큰 우량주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안 했는데, 그래도 이때 제, 제 말 믿고 여기 하단부에서 사신 분들은 오늘 단기 수익 십 퍼센트 이상 나셨겠죠? 네, 축하드립니다. 현대모비스 하셨던 분들은. 네. 어, 코오롱글로벌. 아, 이, 제가 오늘 코오롱글로벌 가-, 차트를 해서 이제 한번 코오롱 그룹 쪽의 주-, 종목들 한번 내가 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려, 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 이 코오롱 글로벌이 이제 여러 개 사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비엠더블유 수입 차도 수입하는 것도 있고, 뭐 하여튼 그리고 네, 전화가 잠깐 왔네요. 네. 어, 저-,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 이 코오롱 글로벌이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데 이제 시총은 지금 오천억 정도 되는데 많이 올랐으니까요. 이제 그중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또 차트를 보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어, 이게 보시면 이제 급등 전에 보면 이게 엄청난 바닥권이죠. 그쵸? 네, 코오롱그룹 전체적으로 다 이런 차트네요. 바닥권인데 여기 보시면 사월 달에 거래량이 한번 들어옵니다. 네, 거래량이 들어오고 어, 이때 뭐 사월달은 왜 다 그런 거죠? 아마 그 코오롱 생명과학 뭐 그거 관련해서 뭐가 오해가 풀려서 그런 건가요? 뭐 하여튼 그런 건데, 이 거래량에서 요 지지선, 제가 이 거래량의 하단부를 지지로 삼으라고 그랬죠. 아니면은 갭상승이었을 때는 그 갭을 메꿀 거 대비해서 거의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보시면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 하단부를 지지를 받고 계속 횡보를 해요. 그래서 삼, 사 개월을 이 삼, 사 개월 횡보하는 거를 개미들은 못, 못 이겨낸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요 전고점을 한번 거래량을 싣고 돌파를 해줬어요. 그리고 요 전고점, 요 전고점까지 같이 돌파해줬는데 이제 종, 종가상으로는 돌파를 했고요. 예. 그리고 다시 또 조정이 나옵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와서 요 두 번째 돌파한 요 지지선을 요 두 번째 거래량 나온 요 돌파한 데, 돌파한 데서 요 지지, 하단부 지지선을 잘 지지도 했죠. 그러면서 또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가네요. 네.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제가 한번 그래서 심심해서 코오롱 쪽 그룹을 다 봤어요. 그래서 코오롱 생명과학 이제 그 이때가 점상 날라갔던 때네요. 그래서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나요? 음. 어, 요때. 근데 이제 거래량 많이 들어온 때가 여기이기 때문에 어, 여기를 돌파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계속 이쪽은 이제 지금 돌파를 오늘 보니까 거래량 들어와서 시도를 하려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시도를 하려고 하니까, 어, 네. 근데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은 이제 제약 쪽이니까 좀 워낙 변동성 심하니까 좀, 좀 제껴두고요. 어, 코오롱 보겠습니다. 코오롱도 보면 이때 이 코오롱도 엄청 바닥거리잖아요. 예, 이것도 시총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래량이 실렸고, 이 거래량이 실린 상태가 바로 이제 이쯤이니까. 예. 그럼 근데 사실 이제 상한가가 이제 어디서 시작했느냐 하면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이쯤에 또 지지선을 볼 수도 있어요. 그, 그럼 잘 지지를 했어요. 잘 지지를 했으니까 또 이렇게 박스권이 나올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박스권 나오는데 일단 거래량 제일 크게 실린 데를 돌파를 해줘야 이제 뭔가 나오겠죠? 그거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뭔가 나오려고 하겠죠? 코오롱 글로벌처럼요. 예. 다음 코오롱 머티리얼. 이건 여기 하단부 거래량이 났던 하단부를 어, 여기 이제 갭도 메꿔주, 이제 갭으로 올라갔으니까, 어, 갭이 아니죠? 어, 어. 아, 갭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 거니까 요 갭으로 메꾼다고 치고, 이렇게 요거 사이로 갭을 메꾸고 지지를 하고 있어요. 지지를 하면서 요 거래량을 뚫었죠. 이 거래량 또 실력, 음, 아, 죄송합니다. 요 거래량 실어갖고 여기를 뚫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큰 변동성이 나오고 아직도 그 위에서 놀고 있어요. 그 머티리얼은 아직 죽지는 않은 거예요. 그죠? 그럼 제가 이제 말하, 요 어, 코오롱 플라스틱도 하나 있네요. 코오롱 플라스틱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갭을 메꾸고, 메꿨죠? 어, 메꾸고 해서 이렇게 이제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돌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를 아직 못 넘었어요. 그렇죠? 맞고 떨어졌죠. 근데 다시 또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죠. 네, 이것도 이제 좀 박스권으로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 요거만 뚫으면 또 이제 뭔 일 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코오롱인더, 제가 지금 현재 좀 소액 좀 사고 있지만, 네, 여기 보시면 여기 거래량, 여기 하단부랑 여기 갭 메꾼 것까지 해서 지지를 받고 똑같은 차트를 그리고 있죠. 코오롱글로벌가 대부분. 그럼 보십시오. 그럼 이제 박스권이 나오는 거죠. 딱 정확하게 박스권 나오죠. 그래서 나와서 이제 지금 하단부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뭐 저는 뭐 우량주는 그렇게 어 저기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도 좀 바닥권 있지 않습니까? 또 우량주가 크게 뭐 망할 일은 없잖아요. 코오롱이 뭐 망할 일은 없으니까 한 이쯤에서 좀 물량을 모아주고 뭐 박스권에서 여기서 한번 일 차 실을, 수익 실현을 하든지 아니면은 끝까지 들고서 여기 돌파할 때까지 한번 코오롱 글로벌처럼 가볍진 않은 주식이니까 그래도 좀 안전하게, 안전하게 좀 한번 저가 바둑에서 한번 장투를 한번 해보니 어떤지. 그래서 저는 지금 계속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계속 뭐 열 주, 이십 주 하락할 때마다 사요. 올라갈 때는 안 사고요. 예. 그렇게 지금, 어, 좀 저는 코오롱인더를 그렇게 매수할 계획입니다. 네. 어, 일단 코오롱 관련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오리엔트바이오, 아, 오리엔트바이오 제가 지금 십오 퍼센트 수익 중인데 오리엔트바이오, 네. 뭐 이 정도면 아직 살아있죠? 한번 월요일날 큰 거 한 방 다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는 이재명 대선 관련주이기 때문에 백, 지금 백, 저번에 한 구백 주에서 삼백, 삼백사십 주 팔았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갖고 이제 뭐 어디까지 가보나 한번 해보니까 재밌잖아요. 뭐 이거 어차피 소액이라 크게 물려도 금액이 적으니까 부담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소형주 잡주할 때는 소량으로 하세요. 소액으로 하셔야 막 흔들든 재미져요. 예. 근데 만약에 내가 오리엔트 바이오를 천만 원, 이천만 원 들고 있으면 후달릴 겁니다. 오늘도 다날도요, 보시면 분봉을 볼까요? 다날도, 아, 오리엔트 바이오가 그랬나요? 예, 오리엔트 바이오가 그랬나? 좀 보시면 어저께군요. 어저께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이십 퍼센트를. 참, 이십 퍼센트 올리고 이십 퍼센트 떨어뜨리고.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일, 이천만 원 왔다 갔다 하면은, 물론 심장이 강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뭐 하셔도 되겠지만, 우리, 어, 마음이 여린 개미분들은 못하겠죠? 예. 그 다음에 메디포스트, 메디포스트. 아, 좀 첨생법 때문에 좀 엔케이맥스랑 메디포스트가 또 같이 헤매고 있는데, 좀 첨생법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뭐 첨생법 뉴스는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게 뭐 오히려 그게 악재인가요? 예, 하여튼 아직은 여기 갭상승 한 거기 때문에 요 갭, 갭 메꾸는 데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저는 계속 들고 갈 생각입니다. 메디포스트는 어, 이탈을 안 했으니까요. 그래서 월요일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해성옵틱스. 여러분, 제가 그때 해성, 해성옵틱스 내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여기까지 얼마나 흥분돼 있었습니까? 근데 보십시오. 이게 소형주는 이렇게 한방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가면서 지금 개미들 엄청 지치겠죠. 지치게 하다가 좀 털어낸다 싶으니까 거래량 들어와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형주는 개미들을 엄청 못 살게 굽니다. 편하게 가지 못합니다. 예. 하여튼 해성옵틱스도 제가 지금 얼마죠? 해성옵틱스는 네, 이십삼 퍼센트 손실이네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 해성옵틱스도 좀 보시면 똑같아요. 예, 보시면 거래량이 제일 많은 데가 이게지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하단부, 요 하단부를 이탈을 해줘야, 돌파해줘야, 그래야 뭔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야 뭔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탈, 돌파 전까지는 계속 박스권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요. 예.
어, 케이사인. 케이사인은 이제 슬슬 이제 언택 시대 맞아서 이제 보안, 결제 보안 뭐 이런 관련 다날도 같이 올랐듯이 지금 케이사인도 보시면 어제도 설명드렸었나요? 네. 지금 바닥권에서 여기, 여기 거래량 나온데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겠죠. 네. 근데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이탈을 한 상태에서 돌파를 다시 돌파해줘서 안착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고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니까 여기서 박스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맞고 떨어졌잖아요. 피레침 나온 거 보면. 아니면 좀 조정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면서 돌파하러 가는 겁니다. 계단식으로요. 예. 그러면 또 여기까지 노리는 거고요. 제가 한 천칠백 원 본전인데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좀 이제 돌파가 나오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죠. 네. 그리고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여기. 네, 여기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이, 요 박스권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 좀 인내하시면 또, 또 한 방이 나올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네, 인포뱅크, 나의 사랑 인포뱅크. 인포뱅크가 지금 이제 인포뱅크는 이제 여태까지 거래량 중에 좀 아주 큰 거래량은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최근에 나온 큰 거래량이 이제 이쯤 아닙니까? 이쯤이면은 네, 한 이쯤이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를 이탈, 돌파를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네, 다시 가드릴게요. 요거 여기니까 이제 요 사이 이제 보시면 보시면 지금 이, 이 저항선에서 계속 크게 버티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도 돌파를 했지만 다시 피레침 말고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거래량이 여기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요, 여기에 따라붙은 개미들을 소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소화를 본전 나오면 자기네들이 털고 나오겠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또 골파기 한번 나오고 이렇게 슬슬 또 이렇게 최근에 또 거래량이 한번 나와줬죠. 두 번 나와줬네요. 그러면서 이제 돌파하러 가야죠. 네, 인포뱅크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셀바스 에이아이, 뭐 인포뱅크가 인공지능인데 셀바스 에이아이도 인공지능. 지금 보시면 어 물론 이탈을 했지만 다시 여기 거래량 싣고 어 그래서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 실린 데가 여기잖아요. 최소한 거래량 실은 여기는 이탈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 쌍바닥을 하든 지지바닥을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다. 어, 셀바스 A는 아직 어, 또 이탈하면 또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지지를 잘 하는지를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소액을 하시라고 그랬죠. 한 방 있으니까 그냥 용돈 삼아 어, 절대 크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알파홀딩스, 알파홀딩스 뭐, 어, 거래량 나와줬고 오늘도 어, 거래량 나와줘서 알파홀딩스, 어, 좀 괜찮죠? 네, 여기도 조금 거래, 근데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돼요. 여기 거래량 많이 나온 여기를 돌파해줘야, 여기 있는 개미들을 빨리 털어내야 돌파를 해줘야겠죠? 예, 그래야 반응이 나옵니다. 그리고 원풍물산, 원풍물산 지금 보시면 갭 상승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돌렸죠? 아, 이거 뭐랑 같네요. 코오롱글로벌인가? 어떻습니까? 코오롱글로벌. 이렇게 왔다가 여기 갭 메꾸고 가버렸죠? 음. <laughs> 꼭 똑같이 하는 건 아니니까. 네. 음, 비-, 차트 비슷해서 한번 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지엔코. 지엔코는 아직도 박스권이고, 음, 지엔코도, 지엔코는 아직 크게 거래량이 여기쯤이기 때문에 이걸 뚫어야 되니까 안 벌었고요. 그 다음에 아진, 어, 솔본. 솔본은 어제 설명드렸었고요. 네. 그 다음에 아진산업, 아, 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었다가 이게 쭉 빠져갖고, 하지만 여기 거래량 여기 많이 실린데, 여기 보시면 여기잖아요. 여기 이탈했기 때문에 요걸 돌파, 딱 맞고 나오잖아요. 딱 정확하죠? 맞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량 나오는데 이런데 요 지지선은 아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쌍, 아, 저, 죄송합니다. 여기 정확합니다. 여기, 여기 거래량 제일 많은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지지선이 아래로 이탈하면 저, 저항선이 되잖아요. 딱 맞고 내려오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박스권을 지지부진하면서 이제 여기서 그래서 돌파를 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아진산업, 아진산업도 저가권이라 아, 뭐 괜찮습니다. 네. 인내하는 게 문제인 거죠. 네. 하여튼 오늘 장, 어, 고생하셨고요. 예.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 또 제가 주말에 또 뭐 심심하면 요즘 나가지도 못하니까 뭐 공부용으로 동영상 한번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아유, 맨날 올린다 그래도 저도 게을러서. 하여튼 여러분, 여기 또 태풍이 온다고 하네요. 뭐, 뭐 그런 말이 있던데 조심하시고요. 네, 하여튼 건강 유의하시고, 하여튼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예, 다날하고 저기 현대모비스 저가에서 사신 분 축하드리고요. 예, 만수르 만수르 갑수였습니다. 인내하라, 인내하라, 인내.